파리생제르망이 오늘 무승부를 거뒀지만 정말 운이 좋게도 반대편에서 뉴캐슬과 AC밀란 경기가 AC밀란의 승리로 끝났기 때문에, 심지어 뉴캐슬이 앞서다가 AC밀란이 역전을 했죠. 그래서 오늘 경기가 끝나고 도르트문트 11점, 파리생제르망 8점, AC밀란 8점, 승점은 똑같은데 승자승 원칙에 따라 파리생제르망이 2위가 됐습니다. 만약에 뉴캐슬이 이겼으면 뉴캐슬이 파리생제르망보다 상대 전적이 좋기 때문에 뉴캐슬이 올라갔을 건데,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에서 분명하게 느낄 수 있었던 건 파리생제르망 선수들의 개개인의 능력은 참 좋습니다. 앞쪽에 있는 음바페, 무아니, 바르콜라, 이강인, 비티냐, 에메리 다 개인 능력들은 너무 좋아요. 그런데 밸런스를 맞추지 못하는 전술, 이게 계속 문제였잖아요. 이 밸런스가 좋지 않은 전술이 리그앙에서는 통하는데 이렇게 챔피언스 리그나 조금 더 수준이 높은 팀, 조금 더 수준이 높은 무대에 올라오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경기에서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경기 이 엔리케 감독이 오늘 경기도 실험을 했어요. 어떤 실험을 했냐면 오늘 경기는 아예 우가르테를 빼버렸죠. 우가르테를 빼고 미드필더 라인에 비티냐, 에메리, 이강인 3명의 중앙 미드필더를 배치를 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리그에서도 후반전에 득점이 필요할 때나 쓰는 전술이고, 우가르테를 뺀다는 것은 가뜩이나 파리생제르망의 수비 밸런스가 불안한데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이 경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오늘 또 다른 실험은 어떤 거였냐면 무아니를 측면으로 뺐죠. 오른쪽 측면으로. 그리고 음바페를 중앙 공격수로 썼어요. 원톱으로. 바르콜라가 왼쪽이었고요. 이러한 전형도 오늘 경기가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엔리케 감독이 이 중요한 경기에서 약간의 실험적인 경기 운영을 했어요. 그런데 일단 오늘 경기에서 가장 좀 이제 불안했던 건 서로 두 팀이 수비가 엄청 불안했습니다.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었냐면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렸을 때 특히나 앞쪽에서 실수가 좀 많았어요. 앞쪽에서 뭐 기튼스, 로이스, 브란트, 뭐 아데예미, 퓔크루크 공격 라인에서 미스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올라갔을 때 뺏깁니다. 그 다음에 파리생제르망이 역습을 할 때 훔멜스와 질레 센터백 라인이 음바페라던가 무아니, 바르콜라 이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의 스피드를 아예 못 따라갔죠. 그래서 오늘 파리생제르망이 한 골을 넣었지만 오늘 경기에 전반전의 골 기대값이 2.06골이었어요. 두 골 정도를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기 장면을 보면 도르트문트가 공격적으로 올라왔다가 아데예미가 백패스를 했는데 백패스 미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음바페한테 볼이 가요. 그래서 음바페가 볼을 잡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파리생제르망이 역습을 시작하죠. 그리고 역습에 시작을 할 때 무아니가 뛰어들어가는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줬는데 이 장면에서 사실은 훔멜스와 쥘레가 수비수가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아니의 스피드를 훔멜스와 줄레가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스피드를 아예 못 따라가니까 무아니가 그냥 볼을 끌고 들어가면서 1대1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지죠. 물론 여기서 무아니가 결정을 못 지었어요. 이 장면도 보시면 후방에서 리카 에르난데스가 뛰어들어가는 음바페에게 한 번에 롱패스를 찔러줘요. 근데 이 롱패스가 들어갈 때 줄레가 음바페의 스피드를 아예 못 따라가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패스 한 번에 도르트문트의 수비가 완전히 열렸고요. 음바페가 여기서 골키퍼까지 돌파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빈 골대에다가 슈팅을 하는 거였는데 여기서 이제 슈팅이 약간 늦기도 했고 줄레가 부지런히 따라 들어오면서 음바페의 결정적인 슈팅을 막아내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아예 도르트문트의 수비 라인이 파리생제르망의 공격진의 스피드를 따라가는 걸 힘들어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역습 찬스에서 에메리라던가 비티냐라던가 이강인이 앞쪽으로 패스를 잘 줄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역습 찬스를 계속 내줬죠. 이 장면도 보시면 여기서 또 이제 도르트문트가 패스를 잘못해서 이강인한테 볼이 갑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중원에서 볼을 잡아서 앞쪽에 있는 에메리에게 패스를 주고 에메리가 음바페한테 패스를 주면서 역습이 되죠. 그리고 이 역습 찬스에서 음바페가 뛰어들어가는 무아니에게 스루 패스를 넣어주고 또다시 도르트문트의 수비 라인은 무아니의 스피드를 못 따라가면서 결정적인 찬스를 무아니가 잡습니다. 여기서도 마무리를 못했죠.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을 보시면 파리생제르망이 오늘 경기 초반부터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을 만한 찬스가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경기 이 마무리가 안 됐다는 게 좀 아쉬웠고, 반대로 도르트문트의 수비가 불안하다면 파리생제르망의 수비도 똑같이 불안합니다. 오늘은 미드필더 라인에서의 이 밸런스, 일단 이강인, 에메리, 비티냐였거든요. 근데 이강인도 올라가고 에메리도 공격할 때 올라가죠. 그래서 비티냐가 사실상 혼자 남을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비티냐가 문제는 뭐냐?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죠. 우가르테 같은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기 때문에 비티냐가 여기서 수비 라인 앞을 보호하는 것이 매우 서툴렀습니다. 더군다나 도르트문트는 로이스와 브란트, 뛰어난 공격형 미드필더가 두 명이나 있었고, 그리고 기튼스나 아데예미가 안쪽으로 들어오기도 하니까 비티냐가 수비 라인 앞을 보호를 못하는 것도 있는데 애초에 이 미드필더의 구성이 수비 라인을 보호하는 구성도 아니에요. 이 장면을 보시면요. 측면에서 여기서 이제 아까 봤던 장면이죠. 무아니가 결정적인 슈팅을 했어요. 근데 이게 막힌 다음에 도르트문트가 공격을 전개하죠. 이제 역습을 이제 도르트문트가 전개를 하는데 에메리가 올라와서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하키미도 붙어주고 있어요. 근데 요 사이로 이제 기튼스가 볼을 끌고 올라가는 건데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었다면 이 뒤쪽에서 우가르테가 올라와서 끊어준다면 이게 역습이 진행이 안 되죠. 그런데 이 다음 장면을 보시면요. 기튼스가 볼을 끌고 올라갈 때 비티냐가 아예 붙어주질 못합니다. 애초에 비티냐가 뭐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니까 뭐 이런 장면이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티냐가 여기서 못 붙어주니까 그냥 도르트문트는 편안하게 볼을 끌고 올라오면서 공격을 전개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도 분명히 파리생제르망이 수비 라인 앞에 선수들이 많습니다. 비티냐, 이강인, 에메리가 있죠. 그냥 요 라인 사이로 도르트문트가 그냥 패스를 줘요. 패스를 주는데 끊어내는 선수가 없어서 그냥 편안하게 요 공간에서 볼을 잡습니다. 장면이 나오죠? 아예 수비 라인 보호가 안 되고 있고 이강인, 비티냐, 에메리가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라인 앞에서 편안하게 도르트문트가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공격을 하고 결국에는 아주 결정적인 득점 찬스까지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파리생제르망이 얼마나 이 수비 밸런스가 무너진 전형을 만들었을 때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이게 불가능하다는 것을 오늘 경기에서 다시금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수비 밸런스에 대한 문제는 이번 시즌 엔리케 감독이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강인을 왼쪽에 뒀다가 오른쪽에 뒀다가 음바페를 측면에 뒀다가 최전방에 뒀다가, 그러니까 오늘 경기도 밸런스가 얼마나 안 좋냐면 무아니를 데려온 건 음바페의 옆에서 음바페의 플레이를 도와주게끔 만들고 싶어서 무아니를 데려왔어요. 특히나 음바페가 측면에서 뛸 때 아무래도 측면에서 뛰는 걸 더 좋아하니까 9번 공격수가 있고 9번 공격수가 수비랑 싸워주면 음바페가 침투한다. 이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 음바페가 원톱으로 뛰게끔 하지 않기 위해 무아니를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음바페가 측면에서 뛰면 측면 수비를 안 하기 때문에 수비 라인의 밸런스가 깨지죠. 그래서 결국 오늘 경기 무아니를 오른쪽에 뒀습니다. 그리고 음바페를 중앙에 뒀어요. 이러면 무아니를 영입한 이유가 없죠. 음바페를 결국에는 무아니가 있어도 원톱으로 쓰고 무아니는 원톱으로 더 잘하는 선수인데 오른쪽 측면에 쓰고, 이런 모습들 보면 아, 이거는 파리생제르망이 선수들은 다 좋은데 하나로 뭉쳐있는 전술적인 측면이나 밸런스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에 매우 약점이 크다. 그래서 오늘 경기 이 수비 밸런스가 매우 불안했잖아요. 근데 이 불안한 수비 밸런스를 사실상 미드필더 라인의 개인 능력으로 풀어낸 거거든요. 중원에서 중원 싸움이 안 돼요. 피지컬적으로도 그렇고 수비적인 측면이 부족하죠. 그런데 진짜 말 그대로 오늘 특히나 에메리와 비티냐가 잘해줬는데 중원에서 볼을 잡았을 때 볼 소유 능력이 너무 좋으니까 간격도 심지어 오늘 파리생제르망이 약간 멀었어요. 간격도 멀어서 이 넓은 공간에서 혼자서 사실상 비티냐가 볼을 잡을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압박을 받아도 볼을 워낙에 잘 다루니까 이 넓은 공간에서 볼을 끌고 올라와 줍니다. 비티냐가. 에메리도 마찬가지예요. 이강인도 마찬가지고 중원에서의 간격이 넓고 도와주는 선수도 별로 없는데 그냥 비티냐, 이강인, 에메리가 볼을 잘 다루니까 허허벌판인 중원 라인에서 볼을 끌고 올라오는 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들을 보면 이 파리생제르망의 뭔가 경기력적인 경쟁력은 그렇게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파리생제르망이 2위로 진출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 1위로 진출한 팀들이 바이에른 뮌헨, 아스날, 레알 마드리드, 레알 소시에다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리고 맨시티, 바르셀로나입니다. 파리생제르망이 이 중에서 만났을 때 이길 수 있는 팀들은 레알 소시에다드 정도? 다른 팀들의 경기력이나 이런 걸 보면 파리생제르망이 현저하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1위로 올라갔으면 16강 대진도 더 좋았겠죠. 그리고 본인들이 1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많았었고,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이 파리생제르망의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도전기가 일단은 조별리그에서는 매우 경기력적으로 불안하다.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의 위치도 이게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았다는 게 좀 안타까운 점도 있어요. 왜냐면 이강인 선수가 지난 경기는 오른쪽 측면에서 잘했잖아요. 근데 오늘 경기는 또 거기서 분명히 잘했는데 뭐 밸런스를 맞추고 한다고 왼쪽 중앙 미드필더로 나옵니다. 이제 오늘 경기는 이강인 선수가 평소보다는 부진했는데 이 부진의 영향 자체도 너무 역할 자체가 맨날 바뀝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뛰는 것도 시즌 초반에는 이강인이 중앙으로 들어오고 하키미가 올라가는 방식이었죠. 근데 최근에는 당장 지난주에 뛰는 걸 보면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에 나왔을 때 이제는 이강인이 넓게 벌려주고 하키미가 가운데로 들어오는 역할을 맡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는 이제 왼쪽 중앙 미드필더로 나왔는데 이 역할도 원래 음바페가 나왔을 때는 음바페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강인 선수가 측면을 커버하는 이런 역할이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똑같은 왼쪽 중앙 미드필더인데 왼쪽에 바르콜라가 있으니까 오늘만큼은 이강인 선수가 조금 더 안쪽에서 플레이를 하면서 연결고리 역할을 더 해줘야 되는, 그러니까 똑같은 위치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역할이 늘상 바뀌고요. 그리고 뭐 시즌 중간에는 음바페랑 투톱으로 뛸 때도 있었고, 그러니까 늘상 이제 위치가 계속 바뀌고 역할도 계속 바뀌다 보니까 균일한 활약을 보여주기가 더 어려운 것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이강인 선수가 뭐 그렇게 좋지는 못했고, 물론 뭐 정말 아주 최악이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평소보다는 부진한 활약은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체가 될 때 비티냐, 에메리, 이강인 3명 다 중앙 미드필더기 때문에 우가르테를 넣을 때 셋 중에 한 명만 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가 에메리와 비티냐에 비해 오늘 좀 부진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교체된 면도 있었죠. 그래서 이제 파리생제르망은 빨리 전술적으로 안정화시키는 게 파리생제르망한테도 좋고 이강인한테도 좋다. 무아니의 위치도 보세요. 무아니가 원래는 원톱이었는데 지난 경기에서는 왼쪽 측면을 봤고요. 오늘은 오른쪽 측면을 봤어요. 바르콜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르콜라도 왼쪽에 음바페가 있으니까 오른쪽 측면을 보다가 지난 경기부터 왼쪽 측면을 봐요. 하지만 어쨌든 챔피언스리그 16강에 진출을 했으니까 이강인 선수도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16강을 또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